안녕하세요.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입니다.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눈 밑의 다양한 형태 때문에 분명히 재배치만으로는 꺼짐이라든지 고랑의 개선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눈 밑 지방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지방 이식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지방 이식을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이런 지방 이식이라는 훌륭한 옵션으로 충분히 좀 더 개선시켜 드릴 여지가 있기 때문에 지방 이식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것을 피할 것이 아니라 눈밑 지방이라는 특수성을 고려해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선택해서 지방 이식을 병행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방이식 또는 모든 수술에 대해서는 부작용이 있지만 눈 밑에 지방이식을 할 때는 눈 밑 지방이라는 특성을 고려해서 제 같은 경우는 꼭 세 가지 원칙을 지켜서 부작용을 최소한으로 하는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지방이식 양을 최소한으로 할 것. 제거를 해버리게 되면 꺼짐도 많이 생기고 눈물 고랑이라는 인대를 풀어주지 않기 때문에 고랑이 개선에 한계가 많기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지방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지방 이식 때문에 생기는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지방 재배치를 시행해서 최소한으로 지방 이식을 하는 것을 권해드리고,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0.3cc 정도로 이제 한쪽 눈에 지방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 0.3cc라 그러면 되게 작은 양이긴 한데 그 작은 차이가 환자분의 눈밑을 좀 더 밝고 깨끗하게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지방 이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지방 이식하는 그 지방의 입자를 최대한 작게 하는 건데, 그렇게 함으로써 지방의 생존을 높여주고 석회화를 적게 주는 건데, 저희들 병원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하는 미세 자가지방이 아니라 그것보다 훨씬 더 입자가 나는 나노 입자를 사용해서 크기를 최대한 줄여서 진행하기 때문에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고, 또한 마지막으로는 절대 욕심을 내어서 과교정하지 않을 것. 빠질 걸 계산해서 리터치를 하지 않기 위해서 미리 많이 넣어두었다가는 오히려 나쁜 결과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추가적으로 더 하더라도 과교정하지 않고 최소한으로 진행하는 것을 저희들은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지방이식 전체에 대한 잘못된 이식이라 생각하시고, 특히 눈밑 지방 같은 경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0.3cc 내외에 아주 소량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흘러내리거나 만져지거나 뭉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방을 채취하는 부위는 배에서 뽑을 때는 골반뼈 근처 팬티 라인 안쪽으로 밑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절개 길이도 3mm 남짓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크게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최대한 저희들이 이제 그 흉터를 보완해 드리기 위해서 피부 안쪽에도 벌어지지 않게끔 묶어주는 속실밥이 있기 때문에 그 흉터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눈밑 지방 재배치하고 같이 실시하는 지방 이식에 대한 부작용 또는 걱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케이엔젤 성형외과 원장 권용석이었습니다.